안녕하십니까. 황금빛 세상TV의 공인중개사 가시아방입니다. 오늘 소개할 매물은 애조로 남쪽에 위치해서 신제주권 통행이 편리하고 가성비 매매가로 나온 빌라 두세대 매물을 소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빌라는 고급 자재를 사용해서 건축주가 직접 시공한 주택으로 확장 면적과 전용 면적 포함해서 27평과 28평이 됩니다. 제가 나온 현장은 제주시 애월읍 하귀1, 2 파밀리아 매물 현장인데요. 오늘도 여러분들과 함께 해당 매물을 자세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동영상 시청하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그럼 해당 동영상을 보면서 오늘도 멋지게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출발! 구글어스를 사용하여 하귀1, 2의 파밀리아 주택의 입지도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하귀1, 2 파밀리아 주택의 지금 지도에 표시되고 있는데요. 주변 입지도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애조로가 이쪽에 위치하고 있고요. 남쪽으로 200m를 올라오시면 이렇게 파밀리아 주택이 나타나게 됩니다. 다음은 교육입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이쪽에가 파밀리아 주택이고요. 이쪽 애조로를 따라서 이 길 따라서 오시면 하귀 초등학교가 위치하고 있습니다. 차량으로 5분 정도가 소요될 것 같네요. 다음은 파밀리아의 신제주와 공항의 접근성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에가 파밀리아 주택이고 이쪽 애조로를 따라서 이 도로를 따라서 가시면 이쪽에가 신제주 로타리고 그리고 제주공항이 이쪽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해당 빌라는 이 신제주권하고 공항의 접근성이 좋은 빌라 위치가 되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현장으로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현장으로 출발! 자, 현장입니다. 현장에서 동영상을 보면서 자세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도로는 애조로 남쪽에서 200m 올라오면 이쪽 도로가 나타나는데요. 해당 빌라는 이 도로에 바로 접해져 있는 이렇게 4층 건물이 되겠습니다. 하귀 1, 2에 위치한 파밀리아 매물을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안으로 들어오시면 지금 1층은 이렇게 필로트 구조로 건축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세대당 2대 주차가 가능하도록 넓은 주차 공간이 확보된 상태입니다. 해당 빌라의 내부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들어서시면 이렇게 엘리베이터가 위치하고 있습니다. 엘리베이터를 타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오늘의 매물은 2층이기 때문에 2층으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엘리베이터가 550kg 8인승 엘리베이터가 이렇게 설치되어 있습니다. 오늘의 소개 매물의 첫 번째는 이쪽에 2층에 위치한 202호 매물입니다. 202호는 전유면적이 58.85제곱미터, 확장 면적이 32.98제곱미터 해서 91.83제곱미터로 27.7평이 됩니다. 해당 빌라 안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면에는 지금 3도어 중문이 설치되어 있고요. 그리고 왼쪽에는 이렇게 신발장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중문을 열고 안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쪽에는 거실용 화장실인데요. 이렇게 샤워부스도 설치되어 있고 세면기, 이렇게 양변기가 설치되어 있는 구조입니다. 그리고 바로 옆에는 안방인데요. 상당히 큰 안방입니다. 천장에는 에어컨이 갖춰져 있고, 그리고 붙박이장도 요독자로 상당히 넓은 붙박이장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파우더룸이고요. 그리고 이쪽에는 안방용 화장실입니다. 지금 세면대가 있고 양변기가 있는 안방용 화장실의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 지금 거실 모습을 한번 보시죠. 상당히 디자인이 심플합니다. 천장에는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고, 그리고 이쪽 반대쪽에는 주방입니다. 지금 바닥도 보시면 이 거실 쪽에는 강화마루로 되어 있고 이쪽 부엌에는 타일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 싱크대가 한샘으로 해서 고급스러운 제품을 설치했고요. 그리고 개수대, 가스레인지가 설치되어 있고 이쪽에는 냉장고 자리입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방 하나의 모습인데요. 천장에는 에어컨이 갖춰져 있고 그리고 이쪽에는 붙박이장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베란다인데요. 이 베란다 공간도 상당히 넓습니다. 이렇게 가스 보일러가 설치되어 있고 천장에는 전동용 빨래 건조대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지금까지 202호를 설명을 해드렸고요. 이어서 203호의 빌라 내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203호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정면에는 3도어 중문이 설치되어 있고 오른쪽에는 이렇게 신발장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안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203호는 전용 면적이 50.59제곱미터, 확장 면적이 42.05제곱미터, 92.64제곱미터로 28평이 됩니다. 사용승인일은 2017년 5월 2일로 7년 정도 됐지만 관리가 잘 돼서 깔끔한 빌라입니다. 자, 왼쪽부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쪽에는 안방인데요. 상당히 큰 안방입니다. 지금 가운데에는 침대가 놔져 있고요. 그리고 이쪽에 붙박이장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천장에는 에어컨 설비가 갖춰져 있고요. 그리고 이쪽에는 안방용 화장실입니다. 이쪽에 파우더룸이 설치되어 있고, 그리고 양변기, 세면기, 이 사부스가 설치되어 있는 안방 화장실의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 지금 이쪽에는 거실인데요. 거실이 상당히 심플하게 이렇게 디자인이 되어 있습니다. 천장에는 이렇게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고, 그리고 이쪽에는 주방입니다.
지금 이쪽에 냉장고가 설치되어 있고요. 이쪽에 가스레인지, 개수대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베란다인데요. 가스보일러하고 세탁기가 설치되어 있고 천장에는 전동용 빨래 건조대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다른 방인데요. 지금 침대가 놔져 있고 천장에는 에어컨 설비가 갖춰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도 마찬가지로 붙박이장이 두 짝으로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거실용 화장실입니다. 양변기, 세면기, 이 사부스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지금까지 203호의 내부를 살펴봤습니다. 해당 빌라는 안방에서 거실, 주방까지 확장된 면적입니다. 그래서 실장 면적이 203호인 경우에는 28평이기 때문에 이 공간성이 상당히 좋습니다. 이쪽에서 조망도 보시면 멀리 한라산 조망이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전원적인 풍경에 거주하실 분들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제주시 애월읍 하귀 1, 2에 위치한 빌라 매물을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해당 빌라의 매매가는 27.7평이 2억 2,800만 원이고 28평이 2억 3천만 원입니다. 제주 시내권에 근접한 빌라에 거주하실 분들은 가성비 매매가로 나왔기 때문에 빠른 판단이 필요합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구독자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더욱더 좋은 매물로 황금빛 세상TV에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고맙습니다. 화면 왼쪽이 황금빛 세상에서 추천한 동영상이고요. 화면 오른쪽이 구독하기 버튼입니다. 구독하기 버튼 많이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